4. Regroup.
너무 잘 쏘네.
6.
빈터님 어서오세요.
7. Return to formation.
이동 차량으로 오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넵. 아, 의무병이시다. 의무병 환영해요.
5. Rally up.
아이고, 다 죽어있어.
다 쓰러졌어요?
아, 뭔 얘기야 이거. 렉이 너무 심해.
그런가 보네. 아, 할아버지 조심하세요. 차량 하나 들어왔어요.
아, 다운, 다운.
Nice, nice.
4. Rally up. 6. Regroup.
지금 사거리 바뀐데 좀 더 가야겠다.
2. Rally up.
차량 제거하니까 파란. 아까 차량 나타났던 곳에 적 한 명 지나가고 있어요.
7. Form on me. 4. Form on me. 6. Form on me. 2. Form on me.
네, 고맙습니다.
3. Return to formation.
조금만 더 압박하면 끝나겠네요.
5. Regroup.
아, 수고들 하셨습니다.
7. Fall back.
기구님 차량 안쪽으로 들어올 수 있죠?
Fall back. Form on me.
네.
2. Rally up.
예, 나머지 분들은 자기 위치에서 대기하겠습니다. 스폰 차량 올 겁니다.
지훈님 남쪽에 저기 있어요.
남쪽으로 지훈님.
지훈님 남쪽에 저기 있어요.
네.
6m.
3. Fall back.
지훈님 처리하면 알려줘요.
5. Form on me. 7. Rally up.
다운, 다운.
아, 프레임 너무 안 나온다.
네. 지훈님하고 빈토 레즈님 쪽으로. 아, 적다운 됐다고 알겠습니다. 차량 타시고요. 남쪽에 있는 차키아 팩토리 거기로 갈 겁니다. 자, 지훈님하고 프로스트님 오세요. 잠시만요. 이분은 아까 같은 분대였던 것 같은데? 형규님? 형규님, 저기 추가 설정 들어가셔서 분대 저희 쪽으로 돌려주세요. 잠시만요. 출발은 계속하세요. 브라보 333, 3에 3이네요. 브라보 3에 3. 브라보 3에 3이요.
딴 분데 싸운다.
네, 어서오세요. 저분들 또 왜 싸우신대?
네, 채팅 한번 올려서 보세요. 왜 싸우는지 저도 못 봤어요.
네, 좋게 말할게요. 앞으로도 마주치면 대가리 빵 날 거야. <laughs>
아, 들리나요?
어서오세요.
<clears throat>
기구님 차량을 51부지라고 제가 동그라미 쳐놨는데 거기가 적당하면 그쪽으로 세워주세요.
네, 일단 가보고요.
네.
더 가도 될 것 같은데요?
와.
가도 될 것 같은데요?
아, 예, 그럼 판단하에 가세요.
저기 물탱크 올라갈 수 있나? 앞에, 오른쪽 앞에.
올라갈 수 있으면 그러니까요. 좋을 텐데. 그쪽으로 가볼까요?
일단 저 바위 뒤에 세울게요. 앞에.
아, 작전지인데.
네네. SW. 와, 적 많다. 지붕에 3명. 차라 앞에 100m에 적. 다수 깔렸으니까 조심하세요, 다들. 하차해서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우님은 저격이니까 오른쪽에 그 전망대 그쪽으로 올라갈 수 있으면 올라가 보세요. 조심하시고.
어우, 렉이 점점 심해지네, 서버가.
아, 게임 멈췄다. lag 생겼네요. 저기 분대장을 랜덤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저 나갔다 오겠습니다.
이게 어제 이렇게 심하지 않았는데 누가 막 구석에서 연막 뿌리고 있는 거 아니야? 구석에 숨어갖고? 서버 lag 걸리라 그러면서? 왜 이렇게 lag이 심하지? 어젠 괜찮은데 이 서버.
1. Join group.
왜 또 내가 됐어?
2.
분대장이.
Return to formation. 5, 4 on me. Target that man just up ahead.
분대장 되면 총은 못 쏘잖아. 분대장 되기 싫은데. 일단 엎드려서 타깃이나 찍어줘야겠다.
Target the AT soldier front. Target that man.
네, 타겟 있는 건물에 적 5마리 이상. 골든벨님 330도 건물. 적 되게 많아요. 330도. 오케이.
2. Return to formation.
그만 가고. 형규님 그 앞에 건물에 적 엄청 많습니다. 그 건물에 5마리 이상.
5. Fall back. Target that rifleman. Target the machine gunner just up ahead.
방금 누구 싸우셨나요?
Target that man.
신고 들어왔는데. 네, 누구예요?
방금 치료. 방금 치료 끝나는데.
2. Fall back.
네, 건물 clear clear.
네, 그 건물 clear고요.
팀kill 하신 분 나가셨어요?
Target the machine gunner southwest.
다음 타겟 KOR님 있는 건물. 그 안에 있어요, 적.
Fall back.
한님 오셨나? KOR님 건물에 적 2마리 이상.
다운당했어요, 저.
방금 쏘신 분, 아군, 저 쏘신 것 같은데? 저 쏘지 마세요.
아, 그럼 서로 사과하신 건가요, 이제? 아니면 계속 싸우고 있는 건가요?
아니, 서로 보면은 대가리 뚫어서 죽여버린다는데 뭐 사과하고 끝난 건 아닌 것 같아요.
2. Form on me.
결말이 뭐죠? 계속 싸운다는 건가요?
서로 보면은 대가리 뚫어버린대요.
Move 100 meter front. Target the medic.
타겟 갱신.
맞춤법을 모르시나 계속 족족거리던데? 저분은? 리콘팀에 계신 분은?
9. Join group.
계속 팀 kill 하실 거면 둘 다 처벌할 거예요. 처벌할 거예요.
오케이, 오셨다.
그냥 일단 사과하고 끝냅시다, 여러분.
분대장은 그대로 유지하세요.
Front.
뭐 team kill 하고 있어요.
아, 저 다운이야, 저 다운.
아니, 왜요? 저 분대장, 이거, 분대장 하면은 총을 못 쏘는데. <laughs>
또 그래요? 아, 알겠습니다. 받겠습니다.
한 분은 사과하셨고 또 한 분은 네, 지금 전라도 서버 뭐라고 써있다고요?
맵상에 까만색 KOR 저기 있습니다.
Tank 300 meters bearing 060.
네.
오, 잠깐, 잠깐, 어? 우리 트럭 뒤에 적, 티백.
왜요? 티백?
안으로 들어간다. 건물 안으로 들어간다.
차량에 탑승하지 마요. 네, 봤어요.
아, 우리 차는 안전하고 도시로 들어갔어요. 도시로 들어갔어.
네, 일단 서로 사과한 걸로 알고 있을게요.
지호님 다운. 차량에는 탑승하거나 운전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와, 나 들어간 줄 알았는데 쏘고 가냐, 저거. <laughs> 나 못 본 거 아니었어?
Grid 1 8 5 1 5 6.
연막 가능하신 분 연막 우선 터치세요.
Awaiting orders.
뒤졌어, 이름 쉽게 이거. 일로와.
1층 clear.
티백 factory 중앙 갈라서 서쪽으로 이동 중.
확인.
아우, 이렇게 lag이 너무 심해.
해당 건물 clear요.
터졌나?
네.
터졌네, 터졌네.
애들 나왔어요, 애들 나왔어요.
네. 그리고 전차는 보병 위주로 할 거라 파괴시키세요.
뭔 내기야, 이거.
이제 병력만 쓸면 끝나겠네요.
차 가지러 가자. 끝났다. Factory 서쪽에서 적 spawn 됐어요. 서쪽 외곽.
확인이요. 서쪽이라면 프로스트님 그쪽이에요?
네네, 프로스트님 있는데.
네, 두 명 보입니다. 전방 산에. 저 지금 집중 포화 받는 중.
팩토리에 전망대가 있던데.
아, 차 수리해야겠네. 이거 또 언제 맞았어, 이 차는. 수리.
재장전.
네.
Rifleman, grid 1, 8, 5, 1, 5, 6, 3. Form on me.
지금 적 3명 이상 있습니다.
2. Return to formation.
제 앞에.
확인. 보이네요.
Spawn truck 공장 안으로 집어넣습니다.
네.
누가 제 medikit 먹고 쬐네요.
멀째요?
제거 medikit 먹고 쬐어. 성에서 빼갔어. <laughs>
그런 경우 흔하진 않은데 진짜.
치료 좀 해주세요, 아무나.
그 차 들어가니까 차에서 치료하세요. 차 들어갑니다.
빈터님한테 가고 있어요?
아이고, 아이고.
어렵네. 감사합니다.
네.
여기 하는 김에 하르키아까지 다 먹어버릴까요?
당연하죠. 밑에 온 이유가 그거예요. 그냥 <laughs> 밑으로 쭉 내려가려고요.
무장 차량 보이네요.
핑 찍어주세요. 전술ping.
순식간에 지나갔어. 이프리트인가? 이프리트.
빈터님 다운.
핑이 안 찍히네요.
우선 하르키아 방향으로 내려가지 마시고요.
전투 앞에 적들.
서쪽 숲부터 정리하겠습니다. 서쪽 숲. 빈터님 좀 기다리세요.
여기 클리어 됐습니다.
아, 네. 자, 서쪽에서 남쪽으로 방향 트시면 바로 도시기 때문에 빈터님 계신 쪽이 잘 보이거든요. 각자 자리 잡아서 최대한 죽일 수 있을 만큼 죽이고 수색하겠습니다.
저희 브리트는 어디로 숨었나? 이 브리트가 안 보이네. 터졌다. 유탄으로 바꾸자.
어서오세요.
일단 차 좀 밑으로 빼놓고.
자, 프로스트님하고 형규님하고 크로이체님 되도록 이렇게 어울려서 다녀주세요. 지우님은 저격할 거고요. 그쵸?
어서오세요.
여기 좋다. 여기다 넣어놓자.
저기 빈터님 치료가 안 돼요. 그 차량 옆에서 한번 치료해보세요.
네. 저 뒤져봐요.
잠깐만요. 차 좀 넣을게요.
네. 데이비드님 어서오세요. 어제 플레이 어떻게 하셨나요?
오케이. 이제 와서 치료하세요.
홈님 오늘은 헬기 안 만져요?
네, 노답 아저씨님 어서오세요.
주로 헬기 만지셨던 것 같은데 잘못 봤나?
오, 감사합니다. 오, 감사합니다.
자주포. <laughs> 지도에다가 검색, 그 수색한 집을 점으로 찍어놓으면 서버에 무리가 많이 가려나요?
마킹하는 건 서버에 물이 별로 안 가요. 마킹은 괜찮아요.
아, 네. 그러면 하르키아가 집이 많기 때문에 본인이 수색한 집을 검은색 점이나 다른 색으로 마킹을 해주세요. 형규님 다운. 형규님 쪽으로 가실 수 있는 의무병 누구죠? 프로스트님은 아, 제가 갈게요. 형규님한테 가요.
야, 누구 박격포 갖고 왔나? 박격포를 어디서 갖고 왔대? <laughs> 여기 없지 않나, 여기는?
형규님 2층에 있죠?
여기 없잖아, 지금. 어떻게 갖고 왔지, 박격포?
네, 다 왔어요.
딴 서버 가서 저장해놓고 왔나?
리바이브 중. 자가치료는 가능하시죠?
네.
아, 이 서버는 마크 뜨는 게 너무 많아갖고 헷갈려 쏠라고 그러면 내게 안 보여. 내가 찍어놓은 게. 죽었다. 오케이.
프로스트님 다운. 크로이치님이 가주세요. 네. 아, 타스님 아까 관리자로 빠져가지고 왜 안 하시나 하고선 전 플레이하고 계속 그냥 플레이한 거거든요.
계속 맵을 확인해줘야 돼요. 팀 킬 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확인을 하고 쏴야 됩니다.
근데 부대원들이 이렇게 점차 보이다 보니까 못 나갔어요.
이런 거는.
타스님 아직도 분대 형성 안 했을걸요? 관리자로 계세요. 아까 관리자. 크로이치님 다운. 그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홈님 250도 방향 건물 너머에 적. 그 건물 넘어서 길 건너에 있어요. 홈님 250도, 240도. 오케이, 잡았다. 딴 사람이 잡았네요.
크로이치님한테 가는 중. 어서오세요. 크로이치님 다 왔어요.
형규님 200도 건물. 형규님 200도에 있는 건물 안에 저. 오케이, 그 건물 어디 있어요? Good job. 어? 있네. 차 안으로 들어갑니다.
인질은 안 데려가니까 사살하세요.
Spawn 트럭은 분대장 위치로 이동합니다.
네. 네, 점령 끝났네요. 저 있는 쪽으로 오면 spawn 차량 있습니다. 그리고 지도에 있는 점 지웁니다. 자, 그리고 차키아 mine, 남쪽에 있는 차키아 mine 쪽 갑니다.
예.
지우님 내려오고 있고요. 나댕? 나당? 나댕? 나댕님은 남쪽에 있는 차키아